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조원입니다. 오늘은 뭐 전세나 매매나 이런 거 할 때 대리인이 온다고 할 때, 그러니까 위임을 하고 싶다, 나는 바빠서 못 오겠는데 위임을 하고 싶다 이럴 때 약간 우리 초보들은 약간 멘붕 옵니다. 그럼 내가 뭘 준비해야 되지? 이렇게 제일 겁나는데 핵심이 있어요. 핵심은 위임장과 인감증명서예요. 요 두 개가 핵심입니다. 요 두 개가 왜 핵심이냐? 위임은 A가 B에게 이 거래하는 걸 위임합니다라는 거잖아요. 거기 그리고 도장을 꽝 찍어요. 근데 그 도장이 인감도장인데, 그러면 A가 B에게 위임했는 게 사실인지 안 사실인지, 이 도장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하기 위해서 인감증명서가 필요한 거예요. 이게 쉽죠? 요거 두 개가 있으면 이제 위임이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핵심은 이 위임장에 찍힌 도장이 인감증명서에 있는 도장과 일치하는가가 중요한데요. 가끔씩 인감증명서 없는데 어떡하죠? 라고 인감증명서를 떼려갈 시간이 도저히 없는 어떤 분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요양병원에 계신데 가족이 상속 물건을 판다. 그럴 때는 이제 인감증명서가 할아버지가 병원에 누워 계신데 못 갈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인감증명서를 어떻게 하느냐. 가족도 인감증명서를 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아니면 타인이 타인의 인감증명서를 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인감도장이랑 그러니까 A의 인감도장이랑 A의 신분증, 그걸 들고 이 위임 받는 사람, 우리 부동산이 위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저의 신분을 증명할 신분증이랑 인감도장을 들고 주민센터에 가서 그 인감증명서를 뗄 수 있는 위임 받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는 위임장이랑 인감도장을 뗄 수 있어요. 이렇게 위임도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저희 부동산은 손님이 저희를 믿고 위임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위임장과 인감증명서인데요. 또 case by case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 큰 줄기, 딱 요거 위임장, 인감증명서 요거만 아시면 되고, 여기 위임장에는 인감도장이 찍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인감증명서가 없으면 인감도장이랑 위임한 사람이 인감도장이랑 신분증을 들고 제가 가서 주민센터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